그리고 진슬려가 등장을 했습니다. Interceptor Squad 다 좋은데, 아!
Allied infantry are dying.
자, 제가 봤을 때 메인 빌런인 타이라니드 어, 살짝 위험했습니다.
Allied infantry are
자, 삼 대삼 칼데리스 정제소에서 경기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루카님, 제스타님, 윰유비님. 간만에 우리 이번 판 제노가 좀 많습니다. 제노가 타이라니드랑 오크랑 이렇게 있네요. 호드아미의 제노가 있고, 어, 왼쪽에는 생큐리스의 테크마린, 코어님의 포스 커맨더, 보울님의 브라더 캡틴 그레이나이트가 함께하고 있습니다. 확실히 엘모 오면서 타이라니드가 인기가 좀 오르긴 했는데, 오르긴 하더라도 임페리얼, 그러니까 타이라니드가 워낙 인기가 좀 적은 종족이라. 니들은 진짜 못생겼어? 그 말 취소해! 니드가 또 보면 얼마나 멋있는데.
An ally has secured a power node.
솔직히 우려먹기 카오스보다 이 세계의 진정한 빌런으로 탄생이 아주 완벽합니다.
Ally has secured a requisition point. An ally has secured a power node.
원래 날 뭐로 아신 거죠? <laughs> 저는 원래부터 제노팬이었습니다. 제노팬. 저는 원래 반제국파였기 때문에. 자, 힘 대 힘의 대결이 될 것 같군요. 자, 그레이나이트와 타이라니드 간의 대결이 될 것 같고, 하단부 쪽에서는 오크와 스페이스마린.
Adding power generator.
음. 이게 임페리얼 가드가, 이게 임페리얼 피스트가 아닌데요?
Generator operational.
자, 오크들이 좀 희생이 좀 많았습니다만, 일슬 이슈타, 거기다가 맥보이를 선택해 주었다는 거 아까와 동일하네요.
Allied infantry are dying. We must support them.
라멘터스. 라멘터스가 또 하트가 또 매력적이죠.
Fight on and drive the enemy back.
근데 개인적으로 이 라멘터스 스킨 퀄리티가 좀 높군요. 자, 워리어물이 등장하고 있고요. 최근에 워리어를 좀 많이 뽑는 빌드가 어, 포테이토 슬라이서님을 필두로 해서 좀 유행하는 것 같던데,
An ally has taken the victory point.
자, 그레이나이트 같은 경우에서는 일 tier 때 찍어 누르지 못하면 굉장히 좀 힘든 진영이긴 합니다. 그레이나이트는 또 interceptor 스커, 어, squad가 나오면 또 그때부터 빛을 발하긴 하는데 아직까지 Purgation squad로 선택해놓고 interceptor가 나오진 않고 있어요.
An allied forces are under attack. The enemy is capturing one of our victory points.
자, 테크마린 쪽에서 turret 하나 깔아놓고 방어를 하는데 오히려 역으로 뒤를 돌아와 버렸기 때문에 슬러가들 스카마린 팀 견제 들어가고 있고요.
Structure has
슈타보이즈 압박 들어가고 하고 있지만 데바팀 곧 후방을 또 커버합니다. 근데 슬러가들이 빠르게 근접을 들어갔으면 모르겠는데 근접을 너무 늦게 들어갔죠? Retreat 위치도 그렇게 좋은 데가 아닌 것 같아요. 자, 그 뒤를 우리 라멘터스의 우리 코아님께서 지원이 들어가고 있고, 여기로 점프한 거는 그렇게 좋은 선택은 아닌 것 같거든요, 제가 봤을 때. 아, 발전기 결국에는 파괴를, 아, 발전기랜다.
We must replace
turret을, 아, turret 파괴에도 성공하겠습니다만 희생이 좀 너무 컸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들어요. 오크 쪽 점프하는 머리통도 찍고 보이들.
One of our own has died. The enemy must pay.
자, 스톰보이즈 등장했습니다. 그리고 이쪽은 warrior 분대가 두 분대나 나왔네요.
The enemy is capturing one of our strategic points.
하나는 Barbed Strangler로 달았고 하나는 아드로 업그레이드 할 건지 아니면 그냥 노멀로 근접으로 그냥 둘 건지, Hormagaunt를 좀 대신해서 좀 둔 경기, 어, 상황이긴 한데, 그래도 이제 우리 Tyranid를 잡기 위해서 또 불만한 게 또 없다고 Purgation 분대가 지금 제압 걸고, 자, 역시 터트려 버립니다. 여기다가 아래쪽에서 우리 코아님의 또 지, 예, 우리 코아님의 지원사격도 지금 왔기 때문에, 자, 힘 대 힘의 대결. 하지만 예, Tyrant, Hive Tyrant가 그렇게 체력이 지금 많은 상태는 아니어서 뒤쪽으로 빠져주고 있고, 다른 거 필요 없이 warrior 무리만 계속 노려주고 있는 플레이는 좋아요. 역시로서 터뜨리기 위해서. 근데 문제는 아래쪽 오크가 좀 많이 힘들어하는 것 같습니다. 자, 설마 접근해서 들어왔기 때문에 빠져주고요.
Adding support structure.
제스타님의 스페이스마린도 지금 병력들이 많이 힘들어하는 추세라 레드팀의 수가 좀 많이 밀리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제스타님 지금 requisition point가 너무 많이 남는데,
Greetings, Space Marines.
하하, 수류탄으로 영웅을 쓰러뜨리는 데 성공했어요.
Technology unlock beginning.
자, 스톰보이 점프하고,
Our fortifications are under assault.
제스타님 제가 봤을 때는 지금 이 tier를 빨리 올라갈 필요는 없었다고 좀 봅니다. 예, 빨리 올라가더라도 상대편보다 그렇게 빠른 편도 아니고, 예, 보울슨이 더 빠르기도 했고, 제스타님 차라리 병력을 좀 더 추가를 해서 힘싸움에 좀 더 보강을 했었더라면 상대편한테 피해를 주는 것도 어, 상대편의 tier를 느리게 만드는, 어, 어쨌든 tier로 올라간다는 게 상대적이기 때문에.
Our ally is losing forces. We shall make it so.
아, 사, 아, 코아님 사운드 버그였군요. 일단은 진행을 한 지는 좀 됐기 때문에 좀 진행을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튕기, 이게 옛날 게임이라서 윈도우 십부터 약간 좀 잘 튕긴다고 하더라고요, 사운드 버그 때문에. 근데 또 이상하게 옵저버는 또 튕기지 않아. 옵저버는 사운드 버그에 걸리지 않아요.
Additional units have become available, Commander.
그럼 도대체 왜일까? 자, 제스타님 휘린드 올라가고 있고요.
The enemy is capturing one of our strategic points.
나머지 red팀 쪽에서도 이 tier로 올라가는 모습. 자, 터미네이터 라이브러리안 나왔습니다.
Defeat?
자, 어설트 마린 팀한테 지금 맥보이 계속 맥을 못 추는 상태인데 수류탄! 아, 깔끔하게 들어갔어요.
Our brothers die at
근데 전체적으로 슬러가가 아까부터 계속 원거리 화력을 계속해서 고수하고 있는 게 조금 아쉽습니다. 슈타보이들로 제압이라든가 이런 걸 좀 걸어주고 스톰보이즈 들어가면서 슬러가들도 같이 들어가야 되거든요. 이제 오크 같은 경우에서는 힘을 부을 때 폭딜을 넣으면서 부어야 되기 때문에 와를 질러주는 타이밍, 공격을 들어가는 타이밍을 굉장히 잘 재야 되는 종족이긴 합니다. 근데 보면은 살짝 그런 것들이 계속 어긋나고 있긴 해요.
The enemy is capturing one of our... An ally has taken a victory point.
제압 타이밍이 어긋나니까 스톰보이즈랑 폭풍, 그러니까 슬러가들이 들어가는 타이밍 자꾸 어긋나고 그런 상황을 계속 보여주고 있는 거죠. 자, 오크 쪽 위어드보이 등장하고 있습니다.
An ally has taken a victory point. An ally has secured a power point.
그리고 진슬러가 등장을 했습니다. Interceptor Squad 다 좋은데, 아!
Allied infantry are dying.
이게 진슬을 무시하면 안 되는 게 진슬러 진짜 셉니다. 게다가 시냅스도 잘 받고 있는 데다가 워리어무리가 지금 두 군데잖아요? 게다가 모세탑까지 있고, 이러면 지금 근접으로는 그레이나이트도 지금 밀려요.
Ally has secured a requisition point.
니드한테. 지금 루카님의 타이라니드가 거의 완전 체급으로 지금 성장하고 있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 타이란 레드팀에서는 타이라니드가 여기에 좀 키포인트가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고, 볼스님께서는 그레이나이트를 등장하고 있습니다.
Deploying war gear. The Codex Astartes guides us to victory. We shall make it so.
타서 stun 걸고, 오크 쪽에서도 폭풍소년단의 분대, 높은 대장이 좀 달렸습니다. 어, 뭐 도끼가 파격적이네요.
Allied infantry destroyed.
자, 그레이나이트 드레드가 등장을 했고, 이쪽에서도 타이런트 가드가 나오고 있네요. 왜 여기서, 왜 여기서 소환되는지 모르겠지만. 근데 그레이나이트가 이렇게 빨간색으로, 그러니까 블레, 블러드레이브 색상을 가지고 오니까 왜 이렇게 약해 보이지?
Marine has reached level four.
아, 라너네 반갑습니다.
Suppressive fire on our position.
자, red팀 쪽에서는 일단 타이라니드가 키포인트가 될 것 같고, 코아님이 지금 사운드버그로 튕겼기 때문에 어, blue팀 쪽에서 지금 좋은 압박을 잘 해주고 있지만 한 명이 지금 없다는 게 좀 어떻게 보면 키포인트가 될 것 같긴 합니다. 그러면 옥스는 우주체다이구나. 아! Maybe force with you. 예. May force be with you. 하면은 어 뭐야? 어? <laughs> 어, 그레친들이 나왔네요. 얘네 너무 오랜만이다. 윤유비님께서는 이번 기회에 이것저것 테스트 하시려고 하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아, 그레친 있는지 몰랐어요? 모르시는 분들 많았나? 예. 얘네들 건물도 지을 수 있습니다. 자, 제가 봤을 때 메인 빌런인 타이라니드 어, 살짝 위험했습니다.
Allied infantry are dying.
하지만 예, 브라더 캡틴도 지금 누웠고요. 그레이나이트 드래곤들도 빠져주고, 자, 잠깐 stun 건 다음에 체력, 체력 회복 걸어주고, 그레친들 여기저기 쏘다니면서 친구들의 능력이 이제 건물을 업그레이드, 그 만들 수가 있는데, 다보이저스를 아마 만들 수 있을 거예요. 제가 알기로는.
Research underway.
<laughs> 코아님 병력이 싹 다 갈리고 있다는 점. 자, red팀 드디어 좀 기 좀 펴나라는 느낌이 좀 있네요. 자, 이 단 신문청 Stormtrooper 하나 더 나오고 있는 볼수님, 삼 티어 올라가고 있는 생큐니우스님. 아, 어, 라멘토스 말인가?
The enemy falters, but he is not yet beaten.
그 친구들이라면 이미 모두 갈렸다네. 키키사마! <laughs> 예, 자기가 보는 눈앞에서 지금, 예, 능욕물 당하고 있습니다.
Allies
자, 어설트 점프해 주면서, 아, 그레친들 슥슥슥슥슥. 근데 그레친들이 있다 보니까 확실히 슬렁어보이즈들의 생존력이 올라가긴 하는데, 어, 지금 자폭을 아군들이 있는 쪽에다 좀 한 것 같거든요.
The enemy is capturing one of our strategic... We have three hundred points remaining.
술탄 빠져나가고, 테크마린 체력 없어서 빠져나가고, 여기서도 타이라니드 전투. 지금 타이라니드랑 그레이나이트 전투가 좀 치열한데 그레이나이트가 어 지금 많이 힘듭니다.
Understood.
왜냐면 지금 타이라니드가 거의 궁극적으로 지금 뭐 올라왔기 때문에 타이라니드한테 지금 부족함이 없을 정도로 지금 완벽하게 지금 build order를 좀 짜오셨어요. 상당히 막강합니다. 점프 타고 오크들의 이 화력을 계속 맞아가면서 싸우기까지는 좀 힘들죠.
We have two hundred.
자, 어느새 red팀 슬금슬금 삼 tier로 좀 올라가고 있는 상태고, 어, 코아님의 에이아이 쪽에서는 스카웃 마린 팀을 계속 뽑고 있습니다. 왠지는 모르겠어요. 스카웃 마린 팀을 계속 뽑고 있습니다. 아마 어, 에이아이가 깃발을 먹기 위한 예, 그런 게 아닐까 싶은데, 아이고 지나가다가 억하고 또 죽어버리고요.
Our ally is losing forces to enemy fire.
아세이들 모집중. 아, 그리고 라멘터스인가요? 궤도 폭격을, 아, 아니군요. 이걸 쓸 정도면 삼 tier의 글로벌 스킬을 쓰는 생퀴니어스미 쓴 것 같은데 조금 더 전투가 한창일 때 썼으면 더 좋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아하, 다보이저 놀라왔습니다.
We shall make it so.
이거 모르시는 분들 많았을 거예요. 예.
We are losing a requisition point to the enemy.
다보이저
We have one hundred points remaining.
스카웃 스카, 살아있고, 예. 글로벌 스킬이 나왔는데 어, 지금 굳이 왜? 라는 느낌이 살짝 들긴 합니다.
Allied infantry are dying. We must support them.
이 건물 그렇게 큰 능력 없습니다. 예. 와, 뭐 이런 거 주던가? 예. 저도 지금 기억이 좀 잘 안 나는데,
Allies' forces are under attack.
제가 알기로 그레친을 왜 안 뽑냐 하면은 이 건물에 그렇게 크게 능력이 없기 때문에, 예, 이 건물에 그렇게 크게 능력이 없기 때문에 그레친들을 많이 안 뽑는 걸로 알고 있긴 합니다. 이 건물이 좀 능력이 좀 있었으면은
Our tech marine has gained a level.
좀 뭔가 됐는데, 이 건물이 그러니까 능력이 있긴 해요. 있긴 한데 메리트가 있는 그런 능력은 없기 때문에.
자, 이렇게 지지 나오게 됩니다.
The enemy has won this day.